아기 태명은 뭐로 지으셨나요?
핑가라고 지었습니다. 핑가, 네, 그 아기 펭귄 핑가라고 지었습니다.
핑가요?
네, 핑가.
어, 펭, 펭귄의 펭자고 가짜는 뭐 아기, 아가 가짜예요?
그 이제 또 캐릭터 이름이 핑가입니다.
어, 뭐, 무슨, 뭐 만화인가요?
그, 네, 만화, 애들 보는 만화.
핑, 핑구라는 만화에, 핑구라는 만화의 영화에, 네, 네.
아, 만화, 에? 핑구, 핑구라는 만화가 있어요?
네,
펭귄 캐릭터가 있는데 거기에 핑구의 동생이 핑가거든요. 그래서 걔랑
아, 핑구, 아, 그 첫아기는 핑가예요?
핑, 핑구예요.
핑구고,
네,
네,
아, 첫아기 태명은 핑구고, 둘째는 동생
네,
네,
핑가?
네,
네,
자, 임신 중에 가장 힘들었던 건 뭐예요? 임신하고 출산 통틀어서 가장 힘들었던 점.
네. 어, 저는 임신 초기에 입덧이 제일 힘들었어요.
음식을 거의 못 드셨나요, 그러면?
네, 음식을 못 먹고 이제 뭐 누워 있어도 속이 울렁거리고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 쉴 수 없는 그런 느낌이라서 힘들었어요.
첫 아기 때도 입덧이 그렇게 심하게 있었나요?
네, 똑같이 그렇게 있어요.
혹시 어머니도 그렇게 입덧이 심하다 그러진 않던가요?
네, 어머니도, 어머니 저보다 더 심하셨다고 하더라고요.
임신해서 가장 좋았던 건 어떤 점이 있어요?
아, 그냥 몸속에서 생명체가 자라는 게 매일매일 신기하고, 네, 그런 부분이 감사하고 좋았어요.
근데 그거는 근데 둘째 때보다는 첫 아기 때가 더 컸, 컸을 것 같은데, 그런 느낌은.
네, 그거는 그렇죠.
첫 아기랑 비교하면 둘째 아기는 뭐 좀 다, 어떤 점이 좀 다르던가요?
네. 어, 첫 아기는, 아, 둘째 아기는 모든 게 다 예상이 되니까, 아, 뭐 이것도 지나가겠지라고 생각이 들어서, 어, 별로 불안하지 않고 마음이 더 편했어요.
그 남편분은 옆에서 이제 보시니까 이제 출산할 때 첫 아기 때도 그렇고 둘째 때도 옆에 있었을 거 아니에요?
네, 네.
어때요? 매번 임신 때마다 좀 달라요? 아니면 첫 아기 때랑 비교해서 둘째 때는 조금 한번 겪어봤기 때문에
아, 둘, 둘째가 훨씬, 근데 둘째가 훨씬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.
아, 옆에서 보기에도
네, 그죠. 왜냐면은 또 첫째까지 보면서 이렇게 해야 되니까 몸도 무겁고, 네, 그쵸.
아, 둘째가 임신하고 출산하는 과정이 전반적으로 보기에 더 힘들어 보인다?
네, 저, 예, 더 힘들어 보였죠.
시간은 둘째가 첫 아기보다 훨씬 짧게 걸렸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?
네.
그렇죠. 한 시간, 첫 해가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으면 지금은 한 진통 세 번 만에 그냥 나왔던 것 같아요.
어, 첫 아기도 한 시간밖에 안 했어요.
네.
아, 병원 와서 낳기까지는 한 다섯 시간 걸렸어요.
어, 나- 낳기까지는 한 다섯 시간, 첫 아기는 오자마자 한 시간 내에 낳고, 아, 둘째는 첫 아기는 다섯 시간, 둘째는 한 시간.
네. 아, 첫 아기가, 네. 네. 한 시간. 네.
시간은 훨씬 짧은데 어쨌든 저기 출산이나 이런 거는 오히려 더 힘들었다는 얘기죠, 둘째가.
네.
그렇죠.
음, 네.
네.
뭐 둘씩 날 뭐 생각한 이유 또는 둘이 있으면 어떤 점이 더 좋을 것 같다 그런 점이 있어요. 둘까지 낳기로 한 뭐 이유 같은 게 혹시 있어요?
일단은 첫째가 좀 재밌게 동생이랑 같이 네, 크는 거가 좋을 것 같아서 낳았습니다. 사실 그거가 제일 큰 이유예요.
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, 어, 실제로 동생이랑 되게 돈독하게 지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음, 첫째랑 둘째랑 그렇게 잘 지내는 어, 절친한 친구를 만들어주고 싶어요.
아이들이 어느 정도 커가지고 이제 스스로 움직일 수 있고 다닐 수 있다.
네.
그럼 뭐 어떤 점을 나 이거는 꼭, 이거 꼭 해봐야지 싶은 거 있어요. 아이들하고 꼭 해봤으면 좋 싶은 거 생각한 거 평소에.
저는 해외여행 같이 가보고 싶어요.
아, 둘이 가는 것보다 아이들이랑 같이 가면 훨씬 나을 것 같아요.
네. 네.
해외여행은 어디로 가고 싶으신가요? 가보신 데 있어요, 그리고?
많이는 없는데 미국 가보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.
네.
네, 미국 오랜만에.
해외여행을 미국을.
네, 미국, 네, 미국.
자, 이 영상을 이제 보시는 분들, 이제 뭐 지인도 볼 수 있고, 뭐 부모님도 볼 수가 있고, 보실 분들한테 뭐 하시고 싶은 말씀,
음.
남기고 싶은 말씀 없어요?
아, 저는 그 부모, 양가 부모님들께 남기고 싶은 말이 있는데, 제가 그 첫째를 보면서 이제 출산 준비를 하다 보니까 그 도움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 전하고 싶어요.
첫째를 지금 친정어머니 말씀하시는 거죠?
지금,
친가 쪽, 본, 본인.
아, 친정은 좀 멀어가지고 시부모님이 많이 봐요.
아, 아, 시부모님들이 보고 계세요? 아이를?
네, 그리고 지금 좀 같이 계세요.
음. 아, 친정은 멀어서 친정 부모님이 보시는 게 아니라,
네, 네.
음, 그래요. 남편분은 뭐 하시고 싶은 말씀.
어, 저도 저희 어머니 아버지께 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고요. 그 다음에 또 저희 아내한테 되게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. 저희 또 시부모님 많이 좋아해 주시고 오는 거 어, 되게 싫어하지 않고 <laughs> 그래서 좋게 이렇게 해줘서 이렇게 많이 도움도 받지 않았나 싶습니다.
여기 처음에 보여도 이렇게 딱 올려놨을 때
네.
느낌, 소감 어떻든가요?
네. 어, 예, 신기했습니다. 예전 똑같이 신기했어요. 첫째도 그랬고 둘째도 그랬고 똑같이 또 신기했습니다.
음. 아, 뭐, 뭐 울컥하거나 이런 느낌은 없었나 봐요.
네. 네, 그쵸.
첫 아기 때는 그런 게 있었나요?
첫아기도 이런 거보다는 이제 아, 나와서 빨리 나와서 다행이다. 일단은 안전하게 나와서 다행이다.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자, 임신해서 이제 힘들었던 거 말고 육아하면서 뭐 힘든 건 없어요?
아, 육아.
첫 아기 키워봤잖아요.
네.
육아 아이 키우면서 힘든 건 별로 없나요? 임신 출산에 비하면.
아, 임신 출산보다 육아가 더 힘든 것 같아요.
아, 그래? 뭐 어떤 점이 이렇게 힘들었어요?
어, 애기랑 둘만 집에 있으면 뭔가 세상과 단절돼서 있는 좀 너무 심심하고 외로운 느낌.
아, 정신적으로 좀 나만 혹시 처지는 것 같고 뭐 이런 기분도 좀 깔아앉고 우울해지고 뭐 그런 정신적인 힘든 게 있다는 뜻이에요.
네, 네, 네.
아이를 키우면서 막 이렇게 손이 많이 가고 내 시간이 없다 그런 것보다.
아, 네, 그런, 그런 거 포함해가지고 둘만 있을 때 좀 힘들어서 그, 뭐 다른 육아하는 엄마들 만나거나 아니면 뭐 시부모님 같은 가족들 만나면서 좀 많이 극복했어요.
다른 애들, 뭐, 다른 애들도 봤잖아요. 영상에서도 봤을 거고 주변에서도 뭐 아시는 분도 있을 거고.
네, 네.
그 아이들하고 비교해서 어떤 것 같아요? 다른 집 아이들하고 비교하면.
자, 여기 둘째요.
예, 예, 본인들 둘째 아기가 딱 보면
음.
근데 뭐, 네, 강아지가 다 생긴 게 비슷할 거.
비슷해요? 갓난아기. 그래도 뭐 잘생겨 보인다든가 귀엽다든가 그런 건 없어요?
네, 네,
아, 저희 자식이니까 더 예쁘죠. 뭔가, 네, 뭔가 옹골차게 생긴 것 같아요.
더 예뻐 보여요? 아, 옹골차게 생겼어요?
네. 작고 단단해 보여요.
아, 그래. 그런 경우 어떻게 대응하는지 모르겠어요. 첫째 입장에서 이렇게 둘째가 왔을 때 어떻게 뭐 하는 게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당황스럽잖아요. 첫애 입장에서는 어느 날 갑자기 뜬금없이 불쑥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따로 뭐 공부하거나 무슨 대비를 세우는 건 없어요?
네, 네, 네. 먼저 이제 첫날 만남을 가질 때는 엄마보단 아빠가 안고 있는 게 낫다고 알고 있고, 그리고 엄- 주로 이제 주 양육자가 엄마니까 엄마는 둘째보다는 첫째한테 더 신경을 쓰는 게 좋다고, 네, 알고 있어요.
와, 쓰고 음, 아, 그런 방법이 있구나. 아, 그래요. 앞으로 뭐 이제 키우면서 힘든 순간도 많겠지만은 아이가 주는 기쁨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다. 그런 생각이고, 어쨌든 영상 촬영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육아 잘 하시고
네,
네,
행복한 가정 되시길 바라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네.